아산시의 내년도 예산 규모가 일조 구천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아산시의회는 일회성 행사 예산은 줄이고 지역경제와 민생에 직접 연결되는 사업을 우선적으로 들여다봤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시의 내년도 예산 규모가 일조 구천삼백구십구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올해 예산보다 천삼백팔십삼억 원 늘었습니다. 아산시의회는 집행부가 제출한 예산 중 일반회계 칠십구 건, 특별회계 두 건 등 사십팔억 원가량을 삭감하고 예비비로 돌렸습니다. 일회성 행사나 선심성으로 보일 수 있는 사업 상당수가 삭감됐습니다. 읍면동 체육 활성화 지원 일억 칠천만 원, 십만 시민 탄소중립 플로깅 DAY 오천만 원, 아산 다크페스티벌 포럼 이천이백만 원 등이 전액 삭감됐고, 일자리 취업 촉진 통근 버스 운영비를 비롯해 산업단지 근로자 천원의 아침밥 지원과 위기 소상공인 지원 역시 모두 예산에서 제외됐습니다. 반면 지역 내 소비 촉진을 위한 아산페이 활성화 지원비 이백십억 원은 원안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순국을 기리는 순국의 밤 운영비 오천만 원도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시의회는 재정 건전성과 효율성을 고려해 지역 경제와 서민 생활이 직결된 분야를 우선적으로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도는 고물가의 장기화와 지방재정 여건의 경직성 심화로 재정의 건전성과 효율성이 어느 때보다도 요구되는 만큼 지역경제 활성화와 서민생활이 직결된 필수 분야에 재정을 선택, 집중한다는 관점에서 예산안을 면밀하게 심사하였습니다.
아산시의회는 내년도 예산안을 의결하며 올해 마지막 정례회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